요리 보고 저리 봐도 음, 알 수 없는 둘리 둘리 빙하 타고 내려와 음, 친구를 만났지만 일억 년 전 옛날이 너무나 그리워 보고픈 엄마 찾아 모두 함께 나가자. 하하 하하. 외로운 둘리는 귀여운 아기 공룡. 호이 호이. 둘리는 초능력 내 친구. 외로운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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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좀 조용히 씹어라.
음, 음. 이게 재밌는데?
금장사하고 사돈 맺었냐? 어우, 어우, 더러워. 어, 어서 떼지 못해. 으이그. 터지네, 터져.
음, 괜찮은데요, 뭘.
뭐라고? 그게 아니야. 그놈의 짝짝거리는 소리에 심장이 터질 것 같단 말이야. 보이냐, 보여? 이 자국이 왜 생겼는지 알아?
몰라. 응, 응, 응,
네가 씹고 함부로 버린 끔이 머리 엉켜붙어 머리카락을 잘라냈잖아. 양심의 가책을 좀 느껴봐라. 응?
아는 바 없어. 응, 이 몸은 다 씹은 후에 꿀꺽 삼키는 걸? 응. 응.
으, 너 계속해서 말대꾸할 거야? 으이구, 머리야. 난, 나는 말이야, 같은 말을 두 번씩 하는 사람이 절대로 아니다. 둘리야, 버려라, 응?
나도 같은 대답을 두 번 하기 싫어해. 싫습니다.
버려!
어, 싫다니까.
너 정말 티비 꺼버린다.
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지금부터 호화로운 쇼를 진행하겠습니다.
아이고, 끔 색깔 좀 봐라. 또 뭐 하는 짓이냐? 휴지통에 버리지 않고.
콧구멍에 넣어두는 거야. 벽에 붙여두면 누가 귀신같이 찾아 씻거든.
아으, 더러워라. 그걸 누가 씹냐?
<laughs> 조용발이 나왔잖아. 우와! 친구야. <laughs> 아, 아, 따라라. 아? 전영나 언니도 쿵짝짝 쿵짝. <laughs> 아직도 어두운 밤인가 봐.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들도. <laughs> 어? 꺼졌네? 고장인가? 어쭈?
노려보면 어쩔 거냐?
이 양반이 왜 그래?
아? 이 양반? 이 양반이라니!
어?
버르장머리 없게 시리.
왜 때리는 거예요?
이그, 내가 너하고 씨름해봤자 못하겠냐? 이그.
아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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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세요? 피! 아빠! 아빠! 우리도 서울대공원에 놀러 가요. 아빠! 도리네도 서울대공원에 놀러 갔단 말이에요.
지난주에 육삼 빌딩에 다녀오고 또 어딜 가자는 거야?
육삼빌딩하고 대공원하고 틀리단 말이에요.
오늘은 안 돼. 오후에 손님이 오실 거야.
<laughs> 손님 핑계대고 낮잠만 주무실 거죠? <laughs> 오빠, 오빠는 놀러 가고 싶지 않아?
놀러 가고 싶지 않은 사람이 어딨니?
도리네도 대공원에 놀러 갔단 말이야. 그런데 아빠는 낮잠만 주무셔.
할 수 없지 뭐.
이번엔 오빠가 졸라봐.
나? 난 안 돼.
왜 안 돼?
너도 알지? 엊그제 본 성적이 좋지 않은 걸 지금 아빠에게 어떻게 보여드리나 고민 중이야.
엄마에게 졸라볼까?
엄만 더 안 돼.
그럼 어떡해?
못 가는 거지 뭐.
계세요?
누구세요?
저 주문하신 신개발품 강력 진공청소기 가져왔습니다요.
아유, 근사한데요.
가정에서는 삼 번 스위치까지는 필요 없을 겁니다. 일, 이 번만 쓰셔도 강력하니까요.
아, 안녕히 가세요.
난 배고프면 어째 잠이 안 오지? 이야, 이 양반 내가 잘 사나 봐.
아니, 누가 냉장고 문을 활짝 열어놨어?
아, 이거 큰일 났네. 청소기, 이걸로 빨리 치우자. 어떻게 하는 거지? 모르겠다. 아무거나 누르자. 으아! 사정 없구나.
어, 이게 뭐냐? 어, 또 온다. 아, 둘리야, 제발.
일부러 그런 게 아닌데.
더 올리지 못해.
누구세요?
고 선생님 계십니까?
아유, 어서 오세요. 그러잖아도 기다리고 계신데.
이크, 벌써 왔네, 그 친구.
여보, 손님 오셨어요.
에휴, 이 단추구멍이 안 보여. 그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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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자.
안녕하셨어요?
안녕하셨어요.
어, 그래. 너희들 공부 잘하니?
어이구, 어서 오게.
<laughs> 아, 아니, 아, 고 선생님 머리가 아!
우리 집에 말썽꾸러기가 있어서.
이게 뭐지? 아이, 바퀴벌레잖아. 아이고,
그동안 별일 없으셨죠?
아이고.
아, 아니, 이 둘리 녀석이! 아니, 이가 이 둘리 녀석이 또 이게 영희야, 너 아까 대공원에 가고 싶다고 그랬지? 이 둘리 녀석 좀 대공원에다 기증하고 오너라. 어서.
기, 기증? 이야, 사람들 좀 봐. 우리도 여기 줄을 서자.
어? 맞아, 강아지는 입장 금지다.
어떡하지? 이 모자 잠깐 빌려. 어, 빌려주기 싫은데. 어, 내 모자 내놔.
에? 아니.
코끼리에게 비스켓 주자. 자, 이것도 먹어라.
둘리야, 먹지 못할 돌멩이를 주면 못 써.
어이! 자, 덤벼봐.
오빠, 둘리가 배고 죽겠어.
아이고 매야.
야, 둘리 좀 봐.
응, 용감해 정말.
용감한데?
뭐. 아, 무섭다. 아, 무서워라.
아이, 신문에 난리야. 신문에 난리.
기네스북에 기록된 사건이야.
어?
이건 아 누구네 강아지야?
아이고,
도둑 잘 지키겠다.
어디요? 아이, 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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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, 비켜. 아, 사람은 어디에 있어? 코끼리는요?
아, 저 사람이 아니라니까요. 개도 아니고 어쨌든지.
아휴, 예. 사람이 안 다쳤으니 다행이구만.
혼났다. 넌 몸집도 작으면서 어디서 그런 힘이 나오니?
마치 헤라클레스 같더라.
오빠가 음료수 사올게. 어디 가지 마.
응? 풍선껌도 부탁해요.
아, 저, 저 저기 있다.
어? 어?
바로 이 동물이요.
어? 어?
지구신문사에서 나왔는데 코끼리를 물리친 소감 한 말씀.
저, 아, 저 골프를 좋아하십니까?
평소에 즐기시는 음식은?
아, 저 바둑은 몇 급이십니까?
가족관계는요?
엄마야.
누구에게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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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진 한 장 찍을까요?
아이고, 요술로서 여길 빠져나가자.
에이.
웬 소란이냐? 둘리는 어디 있니?
둘리 저 속에 있어. 난 여기 있다고. 어? 둘리야! 사람들은 저 속에 아직 네가 있는 줄 아나 봐.
존경하는 인물은?
어? 저기도 네가 있네. 어떻게 된 거야? <laughs> 자, 호이!
아, 저 결혼은 언제 할 건가요?
나요, 나. 박 기자란 말이요.
당신 말고 그 친구 어디 갔어?
내가 어떻게 알아? 괜한 사람 붙잡고 시비한.
아, 이거 특종 놓쳤네.
넌 요술도 부리는구나. 아니, 오늘 있었던 일을 아빠한테 들려드리면 아마 둘리를 좋아하시게 될 거야.
둘리는 초능력 내 친구.